안녕하세요. 고릴라티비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오늘의 주식, 하루에 한 종목 선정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와 전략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제가 오늘 주목하는 종목은 바로 바이오니아입니다. 어제 하한가 들어갔었죠. 특히나 시장에 충격을 주었던 게 시가총액 바이오니아 현시점 일조 삼천육백억, 어제 하한가 들어갔으니까요. 그러면 거의 이조 원에 달하던 이런 중견기업이 갑자기 하한가 들어가던 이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최근에 에스지 사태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조단위 기업들이 갑자기 뭐 하한가 들어가고, 그리고 급등, 급락 이런 부분이 지금 심심찮게 나타나고 있는 그러한 장이죠. 크게 보면요, 기존의 주도 섹터였던 이런 이차전지 차익 실현 나오고 나서 주도 섹터 부재 속에서 지금 현시점 종목장이 나타나고 있죠. 실적 시즌 이제 거의 마무리되어가는 가운데 실적으로서 차별화되는 종목장이든지 아니면 지금 개별적인 재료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 재료 나타나고 있는 모멘텀 장이든지, 이런 모멘텀 흐름 속에서 지금 바이오니아도 어제 좀 차익 실현이 가파르게 나타나면서 하한가까지도 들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특징적인 부분은 바로 이러한 부분이었었죠. 바이오니아가 지금 현 시점 신용 잔고율이 구 점 오 퍼센트, 어제 하한가 들어갈 때만 하더라도 구 점 일구 퍼센트였는데 현 시점 구 점 오 퍼센트 될 때까지 어제 하한가 들어갔을 때 추가적으로 신용이 잔고가 큰 폭으로 늘어나면서 빠졌을 때가 기회다 하면서 많이 샀다는 거죠. 지금은 중요한 분수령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즉 여기서 추가적으로 만약에 밀릴 경우에 최근에 비트로서 쌓아 올라왔었던 이런 신용 잔고 비율이 큰 폭으로 흔들릴 수가 있다는 거죠. 금액만 하더라도 지금 천억이 넘어가고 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악순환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으로 크게 빠져버릴 경우에 팔기 싫어도 신용잔고 담보비율 맞추기 위해서 이런 부분이 크게 어, 하락으로서 나타날 수가 있다는 부분이죠. 즉 물량이 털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러한 부분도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비단 바이오니아 문제만이 아니라 최근에 에스지 사태 이후에 신용잔고가 한 일조 원 넘게 큰 폭으로 줄어들었거든요. 지금 코스피 코스닥 보면 칠 거래일 연속해서 빠지면서 일조 약 오천억 가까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면서 조금 진정이 됐는데 추가적으로 이제 제이의 에스지 사태 뭐 이런 얘기 나타나게 되면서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이런 나비 효과를 우리가 우려해야 된다는 거죠. 바이오니아로 인한 나비 효과, 어디로 번져나갈지 모르지만 또 신용잔고 비율이 높았던 수급으로 끌어올려왔었던 이런 종목들도 큰 폭으로 밀릴 수 있다는 거죠. 물론 바이오니아 향후에 실적이 뒷받침될 수 있다, 이런 기대감 자체는 충분히 있습니다. 당장은 뭐 실적이나 숫자 뭐 이런 것보다 작년에 백십오억, 순익단으로 보게 되면 대략 한 백오십억, 근데 시가총액은 일조 원이 넘어가니까요.
빠지기 전만 하더라도 백 배는 넘어갔었죠. 올해 코스메르나 얼마만큼 효과가 나타나는, 나타나게 되면서 실적이 기여하는지 그 부분이 체크하는 게 우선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내용을 살펴보죠. 바이오니아 세계 첫 알엔에이 탈모 완화 화장품 글로벌 마케팅 속도 낸다 하면서 자사몰에서 드디어 오픈을 했죠. 코스메르나. 그리고 들어가게 되면 삼백 유로, 삼백 유로예요. 국내 사기 위해서는 뭐 독일에서 사가지고 이쪽으로 다시 한번 보내야 된다, 뭐 그런 부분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적정 용량 사용하게 됐을 때 삼백 유로면 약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십오만 원 정도 되는데 한 삼 개월 쓸 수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이 한 달에 대략 십오만 원 정도. 그리고 이 부분 또 이 주에 한 번 이렇게 도포를 한다고 하니까 사용 편의성 측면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이다, 이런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만만치 않게 비판 이런 부분도 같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관련 내용부터 살펴보면 코스메르나 쇼핑몰 연대에 이어서 글로벌 마케팅 전진기지 역할을 할 사무실까지 별도로 열어서 온 오프라인 유통 바이어 발굴의 속도, 그리고 기대했었던 부분이 또 아마존에서 이런 부분 오픈하는 부분. 하지만 저희가 어제 또 텔레에도 포스팅 해드렸다시피 또 찬반이 크게 엇갈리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어제 버프 텔레그램에서 이 부분을 좀 가져와 봤는데요. forwarding 했는데 일단 가격이 많이 빠졌다 하는 부분, 그리고 회사에서는 이와 관련돼서 적극적으로 대응을 했죠. 회사 입장 전달. 그러면서 이 부분을 보면 지금 탈모로 고민하는 전 세계 여성들 구매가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매우 고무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다. 정면으로 지금 이런 부분을 반박을 했죠. 그리고 출시가 지연이 되었던 부분이 오월 중순이면 그래도 한 오월 중이면 그래도 한 몇 주 이내에 이런 부분이 정상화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제 빠진 건 오버한 거다. 그로 인해서 오늘 좀 반등이 나오고 있죠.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신용 잔고율이 높고 그리고 경쟁 약품인 프로페시아 미녹시딜 조합보다 지금 확실히 비싸다. 다소도 싸게 하면 월평균 사, 오만 원 선인데 삼 개월 쓴다고 하더라도 이쪽은 월에 약 십오만 원대. 이 가격적인 저항을 탈모인들이 얼마만큼 프리미엄 주고 지불할 수 있을지. 물론 이런 쪽은 화장품이고 관련돼서 이거 약물의 기전도 다르고요. 이것도 좀 다르죠. 프로페시아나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좀 이거 뭐 탈모 완화, 뭐 발모 뭐 이런 쪽이기 때문에 약간 다릅니다. 탈모 완화 쪽이죠 또. 그렇기 때문에 얼마만큼 효과가 나오는지. 그리고 어제 또 하나의 비판으로서 나타났던 게 이쪽이 효과를 확인하기까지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걸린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부분이 좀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처음이다 보니까 대응이 약간 미흡했다 관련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일처리가 약간 미흡했다. 레닛 같은 곳에서 자사몰 구매에 따른 대응 자체가 안 됐기 때문에 뭐 스캠이란 소문도 돌았다. 하한가 원인으로서 지목이 되었던 부분이죠. 즉 전반적으로 시장에서 이와 관련된 종목장 흐름이 지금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 그 종목장 흐름 속에서 바이오니아 급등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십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이 점 구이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신규 접근이나 이런 부분도 쉽지가 않은 상황이죠. 기존 한 이만 오천 원에서 칠만 칠천 원까지 주가는 한 세 배 이상 급등을 했다가 어제 하한가, 그리고 신용잔고 엄청나게 쌓여있는 상황에서 어제 추가적으로 신용잔고 늘어났다는 부분, 이런 부분은 좀 리스크 요인으로 체크. 다만 좀 출시 지연, 그 통관 지연 이런 부분은 시간적인 부분에서 해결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부분의 시간을 가지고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관련 내용 정리해보죠. 바이오니아 오늘 주식 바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에서 급등락 전일 하한가 총 약 이조 원에 달하는 기업 급락, 여러가지 원인이 있지만 일단은 우리가 예상했었던 가격보다 비싸다. 경쟁 약물, 경쟁, 뭐 그쪽은 이제 뭐 약이고 이쪽은 화장품이기 때문에 영역은 다르죠. 하지만 좀 비싸다는 인식이 있었고, 그 다음에 아마존 쪽 통관 지연 얘기도 있었고요. 그죠? 뭐 초기 판매량이 기대치에 못 미쳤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그리고 뭐 등등등 워낙 좀 얘기가 많다 보니까 그와 관련된 내용 여러 가지가 있었었고요. 특히나 신용잔고, 신용잔고 비율이 지금 구 점 오 퍼센트까지 급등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우려 이런 부분도 좀 커진 그런 모습입니다. 바이오니아, 코스메르나 자사몰 오픈 이후 이에 따른 차익 실현도 가파르게 나타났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우려하는 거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이런 수급 악순환을 좀 걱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또 계속 확인해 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지금 시장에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그 신용잔고 비율이 높은 종목들이 에스지 사태 이후에 민감도가 그만큼 커졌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예의주시하고 있는 거죠. 그러한 부분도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즉 매도 악순환 이런 부분도 좀 경계해야 되고, 어제 급락 이후에 오늘은 기술적 반등 영역이라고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적 이런 부분이 얼마만큼 터질 수 있을지, 그리고 전 세계 탈모인들의 희망을 대변을 하면서 이게 새로운 또 바이오 대장주로 등극을 하게 될지 그 부분은 알 수는 없어요. 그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최근에 주가는 한 세 배, 주가는 지금 연초 대비 약 세 배 넘게 올라온 거죠. 일월 말자 이월 들어서도 뭐 이만 오천 원 전후였으니까 세 배 이상 이렇게 올라온 거죠. 연초 대비 약 세 배. 급등 이후 다시 한번 급락, 그리고 오늘은 일적 반등, 반등권, 이렇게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결론. 일단 결국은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고 봐요. 지금은 사기에도 그렇다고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분들 혹은 고점에 사셨던 분들이 팔기에도 참 애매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시간을 가지고 누구 말이 맞는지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이쪽을 바라보시면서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지금은 관망하면서 좀 지켜보자. 다만 신규 접근도 지금은 기술적 반등 구간이기 때문에 신규 접근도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급락, 이게 기회다 생각을 하면서도 급등이 나타날 수 있지만 여기서 한 번 더 흔들리게 될 경우에 추가적으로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모습이 가파르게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에스지 사태에서도 봤잖아요. 수급으로서 끌어올렸던 종목 급락하는 모습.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와 관련된 내용들, 또 회사의 적극적인 대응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하면서 또 계속, 어, 팩트 위주로 계속 점검을 해 나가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에서 바이오니아는 시장과 활발하게 소통하는 기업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의 장점, 바이오니아의 장점은 시장과 원활하게 소통을 한다. 활발히 소통을 한다. 또 다른 시장에서 또 단점은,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겠죠. 또 다른 단점은 시장과 너무 활발하게 소통을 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즉 시장과 활발하게 소통을 하면서 여기에 따른 결과는 결국 우리가 숫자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는 거고 시장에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향후에는 초기 판매 데이터, 데이터 중심으로 팩트체크 하시면서 우리가 장기 투자 여부를 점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바이오니아 점검을 해봤는데요. 관련 내용 체크를 해보시고 투자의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보고요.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날 점심 식사 드시고 화목한 소통을 통해서 제가 또, 어, 소통 방송 진행을 하니까요. 또 많은 참여 부탁을 드리고, 만약 참여하지 못하셨던 분들이라면 또 다시 보기 통해서 보신 이후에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십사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오후장도 기운내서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